배뇨기록지 작성 방법 안내. 배뇨기록지 작성의 중요성. 배뇨기록지란 마치 일기를 쓰는 것처럼 소변을 볼 때마다 소변을 본 시간과 양을 3일간 연속해서 기록하는 것입니다. 배뇨기록지는 의료진이 환자의 소변 보는 습관을 파악하고 배뇨장애와 요실금을 평가하는 데 기본적이고 필수적인 자료입니다. 또한 배뇨기록지에 기록하신 정보는 비교적 객관적인 진단 자료이자 치료의 근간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이어지는 내용에 따라 배뇨기록지를 정확히 작성해 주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작성 방법. 배뇨기록지는 병원에 오시기 전 3일 동안 연속으로 작성합니다. 먼저 기록한 날짜를 쓰고 아침에 일어난 시간을 기록합니다. 다음으로 소변을 볼 때마다 소변 양을 기록하고 소변을 봤을 때의 마려운 정도와 요실금 여부를 기록합니다. 소변 양. 매번 소변을 보실 때마다 소변 보신 시간과 양을 기록합니다. 소변량은 제공해드린 측정컵을 이용하여 밀리리터 단위로 해당하는 시간에 기록하십시오. 만일 1시간 동안 소변을 여러 번 보신 경우에는 각각의 시간과 양을 모두 기록해야 합니다. 마려운 정도. 소변이 마려운 정도는 0에서 3단계로 나누어집니다. 0. 소변 마려운 증상이 없음. 소변을 보기는 하였으나 소변이 급하게 마렵지는 않았던 경우를 말합니다. 1. 약하게 소변이 마려움. 소변이 급하게 마려운 느낌은 있지만 쉽게 참을 수 있는 정도로서 평상시 하던 활동이나 일을 지속할 수 있었던 경우를 말합니다. 2. 심하게 소변이 마려움. 소변이 급하게 마려운 느낌이 평상시 하던 활동이나 일에 방해가 될 정도로 불편하여 활동을 빨리 끝내고 화장실에 가야 했던 경우를 말합니다. 3. 매우 심하게 소변이 마려움. 소변이 급하게 마려운 느낌이 매우 심하게 불편하여 평상시 하던 활동이나 일을 갑자기 중단하고 화장실을 가야 했던 경우를 말합니다. 요실금. 어떠한 이유로든 소변을 실수하여 요실금이 발생한 경우에는 나머지 소변량을 측정하여 시간과 함께 기록하시고 해당 시간 옆칸에 체크 표시를 해주십시오. 취침 시간. 밤에는 취침하신 시간을 기록합니다. 그리고 주무시다가 일어나서 소변을 본 경우에는 해당 시간과 소변량을 기록합니다. 기타 사항. 다음날 아침에 기상 시간을 기록하시고 전날의 소변량 합계를 기록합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3일간 배뇨 기록지를 작성하는데 4일째 아침 기상시간과 기상 후 첫 소변량까지 기록해야 합니다. 배뇨 기록지는 반드시 검정색 볼펜으로 작성해 주십시오. 배뇨일지는 3일 동안 연속으로 기록해야 하며 취침 시나 외출 시에도 빠짐없이 기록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배뇨 기록지 작성 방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